행정안전부가 국가균형발전과 민생경제 안정을 위한 지방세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세제 혜택을 통해서 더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만들어갈 주요 계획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인구가 빠르게 줄고 있는 이 지역의 활기를 더할 해법이 공개됐습니다. 먼저 지방에 살거나 지방에서 사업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수도권과 좀 차등해서 감면 혜택을 부여하기로 했잖아요. 어떻게 차등 조정될까요?
역시나 지방으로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요, 지역 균형 발전을 유도하기 위한 차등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 경제와 연관된 감면을 중심으로 인구 감소 지역 또는 비수도권의 감면율을 수도권보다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자면요, 수도권에서는 취득세 10%인데 비수도권은 취득세 25%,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취득세 40%까지 감면 혜택을 줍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지역 경제와 연관된 감면은요, 산업, 물류, 관광단지, 지식산업센터, 기업부설 연구소, 벤처기업 등에 대한 혜택을 의미합니다. 특히 인구 감소 지역의 경제 활성화 및 국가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요, 인구 감소 지역에서 창업하거나 만약에 사업장을 신설하기 위해서 취득하는 부동산이 있다라고 하면요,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는 취득세 및 재산세에 대해서 면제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인구 감소 지역은 어디냐라고 보자면요, 지방분권 균형 발전법에 따라서 인구 감소로 지역 소멸이 우려되는 시, 군, 구를 대상으로요, 행안부 장관이 지정 고시하는 지역입니다. 전남이 16곳으로 가장 많고요, 강원이 12곳, 경북이 11곳 등 전국에 총 89개 지역을 의미합니다.
인구 감소 지역, 이 지역 단위뿐만이 아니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지역에 있는 사업장의 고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당장은 일할 인력도 부족하고 또 투자를 유치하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요. 이들을 위한 지원으로 세제 혜택이 더 강화된다고 하죠.
네, 먼저 인구 감소 지역의 주민을 고용할 경우에는 법인지방소득세 세액 공제를 신설합니다. 인구 감소 지역의 일자리를 확대하고 해당 지역의 주민을 우선 고용하도록 해서 인구 감소 지역 주민 수 증가, 지역 경제 활성화 등을 지원하기 위한 대책인데요. 실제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지난해 조사에 따르면 인구 감소 지역의 인구 유출 사유를 봤더니 일자리, 주거, 교통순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일자리가 가장 주된 이유를 차지했다라는 거죠. 이 고용 관련한 감면 수준은요, 법인지방소득세의 세율을 고려해서 1인당 45만 원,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70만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이 두 번째로는요, 비수도권 장기 근속 종업원에 대한 주민세 과표 공제를 신설했습니다. 3년 이상 장기 근속한 근무자 수당에 해당하는데요. 1인당 월 급여의 10%, 최대 36만 원까지 혜택이 돌아갑니다. 비수도권 중소기업은 수도권에 비해서 근로환경이나 복지, 교육 여건 등이 열악해서요, 숙련된 인력이 수도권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2022년 기준으로 보니까요, 전체 이동자의 기업 규모별 비중을 봤더니 중소기업이 70%를 웃돌았습니다. 숙련된 인력이 유출되면 신규 채용도 어렵고요. 재교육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아울러서 생산성 저하까지 초래가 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지역 경제가 악화되는 문제를 야기하죠. 그래서 장기 근속 수당을 주민세 종업원분 과세 표준에서 공제해서 기업의 세부담을 완화하고요. 이를 통해서 장기 근속자에 대한 보상과 우대 제도를 강화해서 인력 유출을 방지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아울러서요, 근무자를 위한 주택이나 기숙사를 확보할 경우에는 취득세를 감면해 줍니다. 인구 감소 지역 내 산업 활성화를 유도하고요, 생활 인구 유입을 증가시키기 위한 목적입니다. 기업이 만약에 인구 감소 지역에서 사원에게 임대 또는 무상 제공할 목적으로 취득하는 주택 또는 기숙사에 대해서는 취득세 25%를 감면해 줄 계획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방 부동산을 좀 활성화하기 위한 대책도 반영됐는데요. 서울에서는 아파트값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막상 지방에서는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죠. 관련한 이 세제 혜택들 또 세제 지원책들로 이걸 유인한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취득세를 절반으로 깎아줍니다.
네.
예, 결국 집을 사는 건 분양을 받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이들 수분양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을 통해서요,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에 대한 구매를 촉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서 지방 건설 경기 활성화도 지원한다라는 보완도 있고요. 예, 다만 빠른 지방 미분양 아파트 해소를 위해서 감면 기한은 1년으로만 정했습니다. 계속해서 감면해 주는 건 아니고요. 1년 한도로 정해서 감면해 준다라는 겁니다. 현재 수도권의 지역에 소재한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 이제 85제곱미터 6억 원 이하 아파트의 경우에는요. 이 취득세 중과할 때 주택수에서 제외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수 제외의 경우에는 기존에 얼마의 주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지원 효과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안을 보면은요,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기존 주택수와 관계없이 취득세 중과를 제외합니다. 그래서 비수도권 지역의 준공 후 미분양 해결을 촉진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요. 기존으로 보자면요. 기존 2주택의 경우에는 취득세가 8%에서 1에서 3%로 줄었습니다. 그런데 기존 3주택 이상일 경우에는 취득세가 12%에서 8%로 줄어드는 효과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 따르면요. 앞으로는 주택수에 관계없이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할 경우에는 취득세가 1에서 3%만 적용됩니다.
부동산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원래 2주택자 이상이면 세제가 워낙에 급등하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데요. 만약에 인구 감소 지역에 세컨드홈을 사실 계획이라면 이런 걱정, 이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죠.
네, 아무래도 세부담을 조금 완화해가지고 침체된 지방 주택 경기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는데 이른바 세컨홈이라고 하죠. 이 세컨홈을 구매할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세제 혜택이 기존보다 더 강화됐습니다. 먼저 지원 지역을 확대했습니다. 지원 지역을 현행 인구 감소 지역에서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 감소 관심 지역, 그러니까 인구 감소 지역이 아니라 인구 감소 관심 지역까지 확대합니다. 아울러서 대상 주택의 가액 기준을 올립니다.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에서 추가로 취득하는 주택의 가액 기준을 현행 취득가액 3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올리고요. 재산세의 경우에는 공시가격 4억 원에서 9억 원으로 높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상 주택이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죠. 다만 수도권 규제 대책, 6.27 대책이죠. 이 정부 정책과의 정합성 등을 고려해서요. 인구 감소 관심 지역 내 수도권 지역, 동두천시, 포천시 등 2개 지역입니다. 여기는 지원 지역에서 제외합니다. 아울러서 인구 감소 지역 내 수도권 지역, 강화군, 옹진군, 연천군, 가평군 등 4개 지역입니다. 여기는 가액 기준을 취득세 3억, 재산세 4억으로 현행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지방 곳곳에 또 줄어드는 인구만큼이나 걱정이 많이 되는 게 바로 빈집인데요. 오랫동안 방치되다 보니까 흉가로 전락하기도 하고 쓰레기장처럼 주변에 이렇게 취약한 냄새를 뿌리기도 하는데 만약에 이런 빈집을 정비했을 때, 철거했을 때 인센티브도 주기로 했습니다. 신설되는 방안 어떤 건가요?
이 방치된 빈집 왜 방치되나 봤더니요. 빈집을 철거하면 오히려 세금이 늘어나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 방치된 빈집의 경우에는 도시 경관을 해치죠. 지역의 위생, 안전 등 주거 환경이 악화됩니다. 사회 문제로까지 번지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정비하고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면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대책이 이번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빈집 철거 후에 토지에 대한 재산세 이걸 5년간 50% 감면해 줍니다. 또 빈집을 철거한 후에 주차장 등 공용으로 사용하면 종전에 세부담 완화 기간을 확대해서요, 공용으로 사용하는 전체 기간 동안 세부담을 완화해 줍니다.
아울러서 빈집 철거 후에 토지의 철거일로부터 3년 이내에 주택 또는 건축물을 신축하면은요, 취득세를 최대 50%까지 감면해 주기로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빈집을 얼렁 철거하고 공공으로 활용하든지 거기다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도시 경관을 해치지 않고 지역 도시 건설을 이제 활성화해라라는 취지인 거죠.
네, 이렇게 저희가 지방세제 개편 내용 살펴보고 있는데요. 대상별로 봤을 때도 인구 감소 지역에서 첫 집을 구하는 가구나 출산이나 양육 중인 가구에 대해서 또 세제 혜택이 이루어집니다. 취득세 감면이 어느 정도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지금 그 신혼부부 청년층 주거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도 포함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요, 취득세 100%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면 한도가요, 일반의 경우엔 200만 원, 소형 주택은 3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인구 감소 지역 내 주택은 일반 소형 가릴 것 없이 한도 금액을 전체 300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아울러서 출산가정의 양육 부담을 완화하고 주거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요, 출산 양육 가구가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는 취득세를 100% 감면해주는 혜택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좀 섬세하게 봤을 때는 안전을 위한 내용도 오늘 포함이 됐는데요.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 아마 많은 분들이 많은 건물에 설치돼 있지 않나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이게 의무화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2018년부터 6층 이상 건물에 설치가 의무화됐는데 그렇지 않은 미대상 건물에 이걸 설치했을 경우에도 세제 혜택을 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스프링클러 다 있는 것 같지만 2018년부터 6층 이상 건물에만 스프링클러 설치가 의무화됐습니다. 때문에 이전에 만들어진 건물은 스프링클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요, 이번 개편안에 스프링클러를 설치한 숙박시설에 대한 지방세 감면을 신설했습니다. 이건 24년 12월에 발표된 숙박시설 소방안전 개선 종합대책의 일환인데요. 소방시설법에 따라서 비의무 대상인 숙박시설에 대한 스프링클러 설치를 유인해서 대형 화재 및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이런 숙박시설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요, 취득세를 면제하고요, 재산세를 2년간 면제해주는 혜택을 이번 세법 개정안에 신설 반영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납세자 보호를 위한 방안도 강구됐는데요. 세금을 원래 장기간 미납하는 경우에는 압류됩니다. 이 압류의 경우에 최저 생활만큼은 보장하기 위해서 필수 자산은 남겨두게 되는데 이 자산으로 하는 이 대상이 더 늘어난다고 하죠.
네, 일단 먼저 압류 금지 재산 범위를 확대합니다. 이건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는 헌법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경제 활동에 필요한 기계 비품, 의수족, 휠체어 등 신체 보조기구, 재난방지 시설 등과 같이 생계와 직결된 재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압류를 금지합니다. 그래서 체납자의 기본적인 생활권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이 아울러서요, 성실 신고 확인서 제출 법인에 대해서는 신고 납부 기한을 연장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미 법인세는요, 성실 신고 확인서 제출 법인에 대해서는 신고 납부 기한을 일반 법인보다 1개월 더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인 지방소득세의 경우에는 일반 법인과 동일한 신고 납부 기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1개월 연장해서 형평성을 제고하고자 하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